이야, 이거는 바닷가에서 큰 거 뭐 도움이나 대구 잡을 때 썼나 봐요. 일제 다이와예요. 5만, 7만. 이거 하나만 24만 원이가 하는데 6만. 자, 저 뒤에 6만. 자, 닐이 하나, 둘. 바다로 가면 딱 되겠네. 요거 비싼 거네. 칼치 낚시 해도 되고요. 요거는 시마노고요. 낚싯대는 은성 거야. 5만, 6만. 앞에 분이겠네. 자, 6만 원. 자, 요거는 새거 3만. 완전 새 거야. 이것도 새거, 저것도 새거. 우럭대하고요. 닐 하나 8개. 다이와네. 이것도 다이와. 아이고, 이 사람은 낚시를 제대로 좀 할 줄 아시는 분이네요. 자, 닐이 3개. 이건 낚싯바늘. 자, 이 안에도 낚싯바늘이 잔뜩 들어있어. 자, 5만, 7만, 8, 자, 10. 가방값도 안 나와서 가방이 18만 원 주고 샀대. 15. 자, 그것도 줘봐요. 일제 다이와. 자, 이것까지 주는 거예요. 자, 16, 20, 가위바위보. 자, 20에. 아, 근데 사장님, 다이와가 3개가 있어. 다이와가 4칸 반 카본대. 자, 4칸 반. 자, 이건 5칸 뜰채까지. 자, 받침대 다 있고요. 낚시 바늘 여기 다 있고. 자, 4만, 5만. 자, 여기 자, 5만 원에. 자, 낚시. 자, 낚싯대가 은성 거가 있고요. 은성 거, 원다 거, 카본대. 자, 낚싯대 9개 하고요. 수제찌가 엄청 많네요. 어휴, 또 있네. 자, 그 다음에 또 찌 있고. 자, 18개. 견지는, 어휴, 또 있네, 낚싯대가. 견지 낚시도 있고요. 여기 하여튼 낚시 그대로 쳤나 보다. 받침대 있고, 닐 낚싯대가 또 이렇게 많네. 자, 전부 다 갑니다. 자, 10만, 12, 14, 자, 16, 자, 16에 낙찰. 땡 잡았네. 닐 갑니다, 닐. 셋, 넷, 장우릴까지 있네. 자, 또 장우릴, 여덟, 장우릴, 아홉. 자, 받침대. 자, 10만, 자, 12, 14. 자, 여기, 자, 14만 원에 여기 있는 거 다 드릴게요. 자, 요거는 뭐 우럭을 잡든지 망둥어를 잡든지 새 거에 두 개다. 2만, 3만, 3만 5천 원에. 자, 저기 줘. 낚시용 아이스박스야, 낚시. 자, 너무 깨끗해. 2만, 3, 4만. 여기 이겼네. 이거는 한 6칸, 7칸짜리 낚싯대 같은데. 자, 2개, 4개, 8. <laughs> 7.2m. 자, 9. 아, 또 있네. 15. <laughs> 자, 낚싯대가 17개. 자, 이거는 다 받침대. 5만, 7만, 6만 원만 하세요. 자, 6만 원. 자, 풀세트네. 자, 새 거예요, 새 거. 자, 2만. 저기, 자, 2만. 이야, 시마노가 이렇게 나왔네. 자, 일제 시마노, 릴도 시마노. 5만, 8만. 자, 10, 12, 14만, 10만 원에 드리는데 사장님 돈 벌었어. 이제 갖다 팔어. 당근에다가 한 25에. 자, 낚싯바늘 이 한 박스에 한 박스 이만큼. 한 30만 원치 돼. 2만, 3만. 자, 3만 공짜. 아유.